안녕하세요. 열정과학의 렬쌤입니다. 자, 우리 한가위를 맞이해서 렬쌤이 특별히 이 두 손으로 직접 직접 송편을 사가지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송편의 숨은 과학적인 원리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 텐데요. 맛있는 송편 그냥 먹는 것보다는 알고 먹으면 더 맛있겠죠? 자, 일단 송편의 이름은 송편 이렇게 우리가 쓰는데, 송편이라고 쓰는 이유는 소나무 그리고 떡이라는 의미, 소나무 떡. 정확하게는 소나무가 들어가서 소나무 떡인 송편이 아니라 솔잎을 쪄서 만들었다라고 해서 송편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조상들이 솔잎을 넣었던 거에는 굉장히 중요한 과학적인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송편에는 여러 가지 솔을 넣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깨, 설탕과 깨를 넣은 그런 송편을 가장 좋아하는데, 깨나 아니면 밤이나 아니면 콩, 이런 견과류나 콩 종류 안에다 넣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안에 넣는 견과류나 이런 것들은 실온에서 좀 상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상하기 쉬운 이 송편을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게, 추석 기간 내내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게 솔잎을 넣는 겁니다. 응? 솔잎? 솔잎에는 나무에서 나오는 피톤치드가 들어있습니다. 피톤치드에는 항균, 항곰팡이 작용을 하는 물질들이 들어있습니다. 피톤치드는 식물이 스스로 내보내는 어떤 방어적 작용의 물질입니다. 그런데 그 물질을 여기다가 넣고 찌게 되면 당연히 세균이나 곰팡이 등이 번식하지 않으니까 오랫동안 송편을 먹을 수 있겠죠? 송편을 만드는데도 과학적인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송편을 만들 때 쌀가루를 이용해서 반죽을 해서 송편을 만드는 과정을 하는데, 이 쌀가루 안에 들어있는 녹말은 뜨거운 60도 이상의 온도에서는 전분 알갱이가 뭉개지면서 젤라티네이션이라고 하는 호화 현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밥을 갖다가 오랫동안 끓이게 되면 이 끈적끈적한 점성이 나오는 원리와 같습니다. 그래서 이 송편을 만들 때 반죽을 익반죽, 익반죽, 익혀서 하는 반죽, 즉 뜨겁게 만드는 반죽을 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그럼 이 뜨겁게 만드는 반죽 과정에서 호화 과정이 일어나서 좀 더 쫀득쫀득, 쫀득쫀득한 식감을 느낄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송편을 먹을 때 맛있는 식감을 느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그냥 찬물로 반죽을 한다면 아무리 여기다가 뭐 기름을 바르고 뭐 참기름 바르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쫀득쫀득한 식감은 사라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송편에는 여러 가지 과학적인 현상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먹고 나서 송편을 많이 만들었을 때는 좀 오랫동안 먹고 싶잖아요. 그럴 때는 반드시 냉동 보관을 하셔야 됩니다. 냉장 보관을 하게 되면 이 호화 현상에 의해서 만들어졌던 찰기가 0도씨에서 5도씨 사이에서는 급격하게 수분이 빼앗기면서 딱딱하게 굳어지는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노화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냉장 보관하지 말고 반드시 남으면 냉동 보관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어때요? 오늘 간단하게 송편의 과학적 원리, 송편의 숨은 과학적 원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더 중요한 게 한 가지 숨어 있습니다. 바로 맛있게 먹는 거. 맛있게 먹는 방법을 쌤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는 방법은 다 같이 둘러앉아서, 나만 먹지 말고 가족들하고 다 같이 둘러앉아서 드시고요. 끝으로 제가 이 맛을 느끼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그러니까 제가 조금 지금 밥 먹은 지 좀 오래됐거든요. 배고플 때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 안에 설탕, 깨, 요걸 저는 참 좋아합니다. 여러분들 기호에 맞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깨 장난 아니야. 자, 지금까지 맛의 과학자, 열정과학의 렬쌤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세요. 메리 추석!